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케팅 스토리의 김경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제 올렸던 게시물 반응이 생각보다 많이 좋지 않아서 반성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랜딩 페이지의 중요성에 대해서, 또한 마케팅 글쓰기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예, 저는 김경수고요. 제가 관리하고 있는 페이지들입니다. 페이스북 페이지입니다. 잘 되는 것도 있고 잘 안 되는 것도 있는데 그 중에 마케팅 스토리가 이렇게 하나 있는 겁니다. 마케팅 스토리를 그러나 제가 제일 사랑하는 페이스북 페이지고요. 어, 제일 많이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제 제가 온라인 마케팅 영 단계 랜딩이 있습니다 했는데 사천사백삼십팔 명에게 도달했습니다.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 전에 제가 올린 거는 만 삼천 명, 만 삼천육백 명이네요. 이천십오 콘텐츠가 답이다. 음, 그 다음에 제가 고일석 강사님 블로그를 그 블로그 상위 검색의 모든 것 유튜브 강의를 소개시켜 드렸는데 오천칠백팔십사 명에게 도달했는데, 음, 제가 직접 설명한 것의 반응이 좋지 않아서 반응이 좋을 때까지, 어, 조금 더 분발해서 해볼 생각입니다. 자, 마케팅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 강의할 때마다 강조하는 말이기도 하고, 또한 이 페이스북 페이지에 있어서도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마케팅은 스토리다. 그래서 마케팅 스토리입니다. 페이스북 페이지명이요. 어, 근데 이, 이 말에 대한 중요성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정말 마케팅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콘텐츠 스토리입니다. 사야 할 이유가 있어야 합니다. 어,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아니 뭐 당연한 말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건데, 그렇다면 그분들은 괜-, 괜찮으십니다. 근데 대부분이 마케팅을 툴로서 접근하려고 하지 스토리로서 접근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상황들을 비일비재하게 봅니다. 그리고, 어, 물론 디테일한 영역에서 제가 강의할 때도 뭐 말씀드리고, 어떻게 페이스북 페이지 키우고 카카오 스토리 어떤 식으로 초기에 론칭을 하고, 뭐 빙글앱, 인스타그램, 뭐 블로그, 카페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지만 어, 그런 이야기 이전에 우리가 온라인 마케팅은 뭐냐, 이 부분에 있어서 집요하게 여러분들이 어, 생각의 전환이 좀 있기를 바라고요. 또한 제 얘기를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최고 고수들이, 저는 고수는 아닙니다만 최고의 고수들은 컨텐츠 전략을 짜내는 사람들이 최고의 고수라고 저는 확신하고 믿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어, 알면 되고요. 많이 해보면 되고, 또 여러 가지 로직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거는 랜딩 페이지로 끌고 들어왔을 때 그 최고 마지막 단에서 사야 할 이유를 만들어줘야 하고요. 지갑을 열어야 할 이유를 만들어주고요. 강력한 니즈를 그 전에 주어야 합니다. 때로는 저는 마케팅은 어, 연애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처음 만났어요. 우리 고객을요. 카스에서 만났던, 키워드 마케팅을 통해서 만났던, 지디엔을 통해서 어, 이런 제품이 있구나 하는 정보를 알았던, 이렇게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사랑한다, 결혼하자 이럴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두 사람 사이에, 고객과 나 사이에는 끊임없이 커뮤니케이션이 있어야 하고, 그 커뮤니케이션 속에는 진정성도 있어야 하고, 어, 이 사람은 내 편이구나, 믿을만하구나 하는 신뢰감도 있어야 하고, 어, 이 사람 말 듣고 지금 사야지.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들이 landing page, landing page 안에 녹아 있어야 합니다. 랜딩 페이지는 결국에 어, 컨텐츠 스토리로 만들어지는 거죠. 음, 자, 제가 우연히 아까 쿠팡에 한번 들어가서 어, 상세 페이지를 하나 봤습니다. 어, 다시 말씀드리지만 화장품 회사하고 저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landing page, landing page 중에서 특히 상세 랜딩 페이지를 어느 정도 만드는지, 음, 저는 화장품, 다이어트, 성형외과, 토익, 뭐 영어, 학습 이쪽을 좀 중점적으로 보는데, 그 중에 제가 어, 많이 들어가서 어떠한 흐름으로 어느 정도까지 디테일하게 랜딩 페이지를 뽑아내는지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쿠팡을 들어가서 화장품을 많이 검색을 해봅니다. 그 중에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자, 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내용이고요.
저 화장품을 잘 모르기 때문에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여성분들은 분명히 어, 이게 무슨 내용인지 잘 아실 겁니다. 번거롭게 따로따로 베이스를 바르세요. 자, 고밀착, long lasting 신개념. 어, 딱 분명하게 어떤 메시지를 지금 치고 들어가죠. 자, 고객하고 선전포고를 하는 겁니다. 자, 내 거 살래 안 살래? 어, 당신은 지금 내 제품을 살 수밖에 없어. 사게끔 유도를 하는 거죠. 자, 이 제품이 뭐 이런, 이런 형태의 제품인가 봐요. 자, 선택 일, 이, 삼 나와 있고요. 그 다음 자, 이벤트, 이벤트 나와 있네요. 어, 그리고 이제 아마 이것과 연관된 또 다른 쿠팡에서 음, 유사 제품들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자, 고객님의 요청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런 말이 어, 상당히 멘트가 강렬한 멘트죠. 선수들이 쓰는 멘트입니다. 한 번 바르면 수정이 필요 없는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이 여러 번 수정을 하는가 봐요. 그런데 한 번 바르면 수정이 필요 없는. 자, 팔백구십 개를 구매했다라는 거를 돋보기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간증이죠. 간증 나와 있습니다. 얼마나 이것을 바르면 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어, 그만큼 이 지금 그 파운데이션에 관련된 어떠한 증거들 눈으로 동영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선택 일, 이, 뭐 파운데이션 하는데 이 파운데이션은 어, 이런, 이런 기능들로 이, 이걸 바르면 이런 것들이 다 되는가 봐요. 이런 기능들이 어, 이 파운데이션 안에 있다 하는 것들을 한눈에 딱 보여주고 있죠. 제가 왜 여성 화장품 쪽을 민감하게 바라보냐면요. 온라인 마케팅으로 환상입니다. 자꾸 같은 말이 반복되는 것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 어, 내가 이 제품을 왜 사야 하지? 어, 이거 바르면 좋아지나? 이거 바르면 고아라 되나? 어, 고아라처럼 나도 예뻐질 수 있겠네? 맞아. 내 피부 너무 거칠어. 이걸 안 발라서 그랬구나. 이거 바르면 정말 좋아지겠네? 하는 어떠한 생각들을, 복잡한 생각들을 랜딩에서, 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준비했어. 이걸 한번 해봐. 하는 것들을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치고 들어가는 거. 그죠? 미백 기능성 인증. 자, 강한 사용감, 묻어나지 않는 사용감. 자, 바르는 순간 생크림 같은 제형. 피부에 밀착되는 순간에, 이거요. 포인트요. 좋은 거죠.
파우더로 변하는 신개념 비비 젤 파운데이션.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한 장의 포스터로 사실은 이 비비 젤 파운데이션의 설명이 지금 끝나고 있습니다. 대단한 임팩트죠. 대단한 임팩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한 장을 만들어 보시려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자, Secret Pore Bright Gel Foundation. 아유, 뭔 말인지도 잘 모르겠네요. 자, 눈에 보이는 놀라운 피부 변화. 자, 돋보기 또 들이대죠. 자, 한번 또 포인트 줍니다. 넓은 모공, 잡티, 잔주름. 이런 부분 때문에 여성들이 많이 힘들어하는가 봐요. 고민이 많은가 봐요. 이런 것들을 커버해주는 파운데이션. 피부 결점 완벽 커버. 사사조로요. 쉽지 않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몽글몽글 생크림 같은 젤 제형이 피부에 바르는 순간, 자, 커버하고, 자, 미백 기능성 젤 파운데이션. 자, 자, 한 번에, 단 한 번에. 그러면서 또 한 번 공격 들어가죠. 기습적으로 공격 들어갑니다. 아직도 덕지덕지 두꺼운 메이크업을 하고 계신가요? 자, 이럴 때 여자분들은, 어, 자기 피부를, 볼을 한번 터치해 볼 수도 있겠죠. 이런 것들까지 아마 다 계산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랜딩 페이지를, 어, 전략을 짜는 사람들은 그러한 고객들이 지금 내 흐름을, 스토리텔링 라인을 들어오면서 어떤 식으로, 음, 어떤 식으로 반응하고 있을지를 예측하고 거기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끌고 가는 겁니다. 자, 오버하는 것 같지만, 어, 이런, 이런 갑자기 이런 디자인이 휙 나오는 건요, 되게 어떤 임팩트를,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시선을 딱 끌기 위해서, 자, 이제 두꺼운 화장은 가라. 자, 나이 들어 보이는 피부. 그, 저도 뭐 결혼을 했지만 대부분 여자분들이 어, 이런 고민들이 있죠. 뭐 정말, 어, 정말 멋진 연예인 아니면 대부분 일반인들은 다 이런, 어, 나는 왠지 나이 들어 보이는 것 같아. 피부가 푸석푸석해. 아, 피부가 거칠어. 이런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더군다나 이런 사진으로 그냥 다시 한번 그 해머를 내리치는 거죠. 일종의 확연사살이죠. 자, 필요 없대요. 고밀착 long-lasting 신개념 젤 파운데이션. 아, 끝나죠. 끝나죠. 자, 그러면서 자, 피부 어떤가? 여러분들 피부 어떤가? 체크, 체크리스트를 지금 던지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하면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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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해당이 안 되겠어요? 웬만한 사람들 다 해당이 되죠. 그렇죠.
다 걸려듭니다. 자, 무조건 이거 뭐 일반 파운데이션 바르지 말고 어, 지금 광고하고 있는 이거 지금 발라라. 자, 포인트 일, 잔주름 커버해도 오케이. 붉은기 민감 피부 커버 오케이. 자, 포인트 이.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어느 정도로 제품 하나 팔려고 어느 정도로 랜딩 페이지 디테일에 신경 쓰고 있는지 한 줄 한 줄 단어 하나하나에 얼마만큼 고객이 어, 어떻게 반응할 것인지를 예측하고 지금 아 이거 아주 지금 세게 치고 들어가는 겁니다. 치고 들어갔다가 어, 정말 위로해줬다가 또 환상을 심어줬다가 어, 못 믿겠지? 자, 특허, 이백 기능성 인증 뭐 이런 것들 지금 박아두고요. 자, 절대 묻어나지 않는다. 또 간증 들어갑니다. Water strong test. 자, 자, 뽀송뽀송 darkening 없는 사용감. 이런 말들이 저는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는데, 자, 또 더군다나 자, darkening은 싫대요. 하루 종일 화사하게 유지시켜준답니다. 안 사고 배기겠습니까? 이거 끌고 들어, 들어왔는데 키워드든 쿠팡에서 화장품 검색을 했든 어떻게 해서든 여기 들어온 사람들은 빠져나갈 구멍이 별로 없습니다. 자, 깃털같이 가벼운 액션 치는 거죠. 소량만 톡톡. 어, 덧발라도 밀림이 없대요. 자, 자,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뭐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도 들어가서 보시면 지금 이 제품, 뭐 지금 여러 제품들이 있지만 이거를 팔기 위해서 얼마나 자신감 있게 고객들에게 자, 이 성분까지도 근데 이렇게 뭐 뭐랄까 한눈에 쏙쏙 들어오죠. 자, 꿀광 피부를 완성하고 싶으시다면 이런, 이런 단어들이 선수들이죠. 다른 제품 같은 이런 것들이 필요한, 필요할 때 이것을 써라. 으악! 다시 임팩트 주죠, 또요. 자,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많이 쓰고 있다. 세계인들과 함께 쓰고 있다라는 것도 한번 이렇게 또 보여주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어떤 생각 드세요? 마케팅은 스토리다. 사야 할 이유가 있어야 한다. 특히 이 말 되게 중요하죠. 왜냐면 여러분들 지금 랜딩 페이지나 여러분들이 홈페이지에서 보여주고 있는 제품 설명이 그냥 카탈로그 정도로 끝나고 있다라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말씀드리는 이것들 꼭, 꼭 염두에 두시고 꼭 해보셔야 합니다.
아, 지금 심각하게, 왜냐면 비싼 돈 들여가지고 최저, 최고 마지막 단으로 끌고 들어왔는데 거기에서 결정적인 해머를 못 날리면 여러분들 다시는 안 들어와요. 한번 들어왔다가 어 그때 가봤는데 별로였어. 게임 끝입니다. 그래서 랜딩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이런 부분들을 계획적으로 전략적으로 고객과 싸움하듯이 연애하듯이, 자, 이제 제발 나 믿어줘. 어, 제발 나 믿어줘. 정말 나 믿어봐. 이거 바르면 정말 좋아. 하는 멘션을 계속해서 입체적으로 치고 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자, 제가 좋아하는 성형외과입니다. 신데렐라 성형외과. 예, 저는 뭐 성형수술을 하지 않았지만 여기도 선수입니다. 성형외과 중에 신데렐라만큼 온라인 마케팅을 잘하고 고객들을 편안하게, 어, 성형의 세계로 우리 성형외과로 와서 이렇게 우리 병원으로 오세요. 이렇게 좀 잘하는데도 제가 지금까지 발견한 데 중에서는 신데렐라 성형외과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뭐가 좋냐? 이 그 안타까운 이런 사고들도 있었잖아요. 병원 의료사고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고객들을 위해서 병원 소개 랜딩 페이지에 있는, 자, 병원 소개 랜딩 페이지를 한번 지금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랭키닷컴 인증서 획득을 했대요. 어, 뭐 이제 순위에서 성형외과 중에서 일 등 뭐 이제 이런 것도 보여주고, 보여주려고 그만큼 많이 찾는 데가 신데렐라 성형외과다 하는 부분이겠죠. 마취 통증 의학 시스템. 자, 이런 불안한 마음을 좀 달래주기 위해서 어느 정도 스토리텔링을 뽑아내고 있는지 여러분들 같이 그 한번 보시라는 의미에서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가 상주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많이 병원들에서 하고 있는데요. 왜 제가 신데렐라 찾아보다가 신데렐라 성형외과를 그랬는지는 다른 한 군데 병원하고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전지향 마취통증 시스템 일 대일 뭐 실시간 책임 전담제, 자, 마취 일 대일 케어. 자, 자, 우리 병원이 얼마나 안전한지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신뢰감 있는 표정으로, 자, 또 이렇게 안심할 수 있게끔 따뜻한 손을 잡아주고, 자, 그렇죠. 이런 손길 하나에도 어떤 디테일들이 제가 볼 때는 묻어 있습니다. 국제 규격 의료 장비 시스템. 자, 어, 국제, 국제 규격에도 벗어나지 않는 뭐 이런 시스템 장비를 갖추었다.
보세요. 깔끔하죠. 깨끗하죠. 그리고 환하고 뭔가 신뢰감 가는 얼굴. 자, 자, 언론에서 뭐 소개된 뭐 신데렐라 수술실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자, 무균 수술 시스템, 뭐 정밀검사. 자, 여덟 개 분야별 전문의 협진 시스템 하면서 우리 이렇게 많은 전문의들과 함께 병원에서 여러분들의 성형을 책임지고 있다 하는 부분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고유 수술법이 또 이렇게 많대요. 의료인의 양심을 지키며 고객을 생각하는 올바른 성형을 주장하는 신데렐라는, 아, 멋진 말이죠. 자, 수술 후 회복관리, 정말 우리는 수술 후 회복관리도 잘한다 하는 부분들도 보여주고 있고요. 개인 프라, 프라이버시를 위한, 아, 이런 말도 참 멋진 말들입니다. 자, 뼈와 피부 조직의 생리는 물론 환자 개인의 특성까지 면밀히 파악하여. 자, 사후관리 시스템이 그냥 말로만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평생 보장 서비스 뭐 이런 것들이 하고 있다. 받은 경우와 관리, 관리를 받지 않은 경우가 어떻게 차이 나는지. 자, 그래서 아무리 성형수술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 사후관리 시스템이 엉망인 병원에서 하면 뭐 이렇게 된다 하는 부분들을 협박하고 있는 거죠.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제 말이 좀 약간 거친데. 자, 보세요. 고객 중심. 자, 자, 고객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 제대로 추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얼마나 지금 이 병원 소개 하나에도 어, 성형수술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환자들을 위해서 얼마나 디테일하게 지금 하나의 병원 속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자, 이 정도 랜딩을 갖고 가야, 아, 신데렐라 성형외과에서 아니면 내가 어느 사이트를 들어갔는데, 와, 이 정도는 돼야 정말 그 마음이 놓인다. 충분히 믿을 수 있겠다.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건 랜딩 페이지밖에 없거든요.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 이거는 제가 보여드리는 것이 여러분들 지금 랜딩 페이지, 여러분들이 그간 만들었던 페이지와 어, 선수들이 만든 페이지들은 어느 정도 디테일에서 차이 나는지, 어느 정도 고객을, 고객의 시선을 빼앗, 빼앗아 가면서 고객의 지갑을 열게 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이 고객을 유혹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예를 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사이트에 있는 랜딩 페이지와 꼭 비교해서 또 앞으로 만드실 때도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거의 이 정도 따라한다 생각하고, 아까 보여드렸죠. 쿠팡 화장품 랜딩 이 정도 따라 한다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케팅은 랜딩 스토리다. 고객과의 커뮤니케이션이다. 진정성 있는 컨텐츠 스토리 전략이다. 사야 할 이유가 있어야 한다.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사야 할 이유가 있는지, 꼭 여기에서 우리 제품을 사야 할 이유가 있는지, 이것 하나만 머릿속에 갖고 계셔도 마케팅의 생각이 어, 저는 확 뒤바뀐다고 자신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반응도 어, 저도 시간을 들여서 하는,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의 반응이 약하면 제가 상처를 받습니다. 예, 꼭 댓글로 어, 좋으면 좋다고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인사드릴게요.